교육청 비리 조사 시 법률 조력은 언제 필요한가요? 교육청 비리 조사가 시작될 때 법률 조력은 초기 대응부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조사 초기 단계에서부터 법적 절차와 권리를 충분히 이해하고 대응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법적 리스크나 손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조사 대상자가 특정 부서나 기관에 소속되어 있을 경우 공직자로서의 책임이 추가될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법적 문제나 증거 인멸 우려를 방지하기 위해 법적 절차에 따라 적절한 대응을 해야 합니다. 법률 조력은 단순한 법률 상담을 넘어서 조사의 전반적인 전략 수립과 증거 수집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부 자료의 법적 활용 가능성에 대한 논의나 조사 결과에 따른 후속 조치 등을 고려해야 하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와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조사가 종료된 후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